날마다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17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아멘. 바울은 드로아에서 앗소까지 약 65km의 거리를 홀로, 그러나 주님과 깊이 있는 독대의 시간을 가지며 걸어가면서 3차 전도여행의 마지막은 수리아의 안디옥이 아니라 예루살렘이다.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지요. 그리고 드로아의 앗소에 도착한 바울은 일행을 만나자마자 조금도 지체하지 않고 배를 타고 기오, 사모를 거쳐서 밀레도로 곧장 달려갑니다. 지척에 있었던 에베소를 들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이상 조금도 지체할 필요가 없었던 것이지요. 그렇다고 바울이 3년 동안 목회했던 에베소 그 교회와 성도들을 결코 가볍게 여긴 것은 아닙니다. 먼저 기별을 소식을 전하여 밀레도로 에베소 장로들을 불러 드린 거지요. 바울이 가는 것보다 에베소의 장로들이 오는 것이 훨씬 시간이 절약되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에베소의 장로들에게 마지막 당부를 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이지요. 17절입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에베소 장로들의 밀레도에 오자 바울은 그들에게 당부를 하는데 18절입니다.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그리고 19절이지요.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바울은 에베소에서 사역하는 3년 동안 온갖 시련과 도전 속에서도 주님의 종으로서 복음을 아는 자로 그리스도인으로 지켜야 할 믿음과 신앙과 자세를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을 섬겨왔고 복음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20절입니다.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에베소는요, 아데미 여신과 아데미 신전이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우상의 도시, 그 우상의 도시 에베소에서 사람이 만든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우상이다, 아무것도 아닌 우상을 섬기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겨라, 가르쳐야 될 것을 가르침으로 결과적으로 데메드리오와 은세공업자들에 의해 엄청난 폭력을 당하면서도 거리낌 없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했던 바울의 모습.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이 나에게 이익이 있느냐, 나에게 손해가 있느냐, 그것을 넘어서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 이것이 우리의 판단 기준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어떠한 불이익, 어떠한 거리낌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뜻에 맞는 복음을 전하였던 에베소의 3년간의 사역. 그리고 21절입니다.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유대인들은요, 우리만이 하나님께 대한 선택받은 백성이다. 말도 안 되는 선민 사상에 물들어 스스로 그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장본인들이지요. 바로 그 유대인들에게도 예수, 너희들이 십자가에 죽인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십시오. 유대인들에게도 당당히 전해야 될 복음을 전했어요. 이것이 유대인들로 하여금 오히려 바울을 향해 박해하게 만든 이유가 되었던 것이지요. 반면에 헬라인들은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모든 신들을 하나님이다, 우상으로 섬겼던 우상 숭배자. 헬라인들은요, 세계를 바라보면서 신들이 각각 자기가 맡은 구역을 나누고 통치한다, 그런 모든 신을 믿었어요. 땅의 신을 믿었고, 바다의 신을 믿었고, 강물의 신을 믿었고, 하늘의 신을 믿었고, 짐승의 신을 믿었고, 태양의 신도 있다 믿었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헬라인들에게 그게 아니야, 하나님만 유일하신 신이야, 그분만 믿으라. 이 말도 헬라인들에게 상당히 기분 나쁜 말인 거예요. 수많은 신들을 믿는 헬라인들에게 너희들의 생각이 틀렸다? 당연히 기분 나쁘지요. 그래서 헬라인들이, 유대인들이 바울을 박해할 때 꽤 많이 헬라인들이 동참했던 이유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어떠한 사람이든 어떠한 상황이든 나에게 유리한가 불리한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 그 기준으로 개의치 않고 전해야 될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바울은 끊임없이 전했던 것이지요. 고별 설교의 첫 번째, 에베소 장로들에게 당부했던 첫 번째 말씀이 18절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우리말 성경과 헬라어 원문에는 번역의 순서가 다른데 헬라어 원문에는 여러분들도 알고 있습니다로 시작되어 있는 거예요. 에베소의 장로님들, 여러분들도 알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복음을 전했고 복음을 전한다고 어떠한 불이익을 당했으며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에베소의 장로 당신들도 알고 있습니다. 바울은 당당히 외쳤던 것이지요. 알고 있다라는 것은 성경적으로 머리로 아는 게 아니에요. 경험으로 아는 것. 그래서 성경은요, 당신이 사는 것만큼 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있습니까? 그런데 내 옆에 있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거예요. 바울이 어떻게 살았는지 보고 듣고 경험했던 에베소 장로들이여, 당신들은 알고 있습니다. 당당히 외쳤던 바울의 모습은 참으로 아름답고 근사해 보인다라는 거예요. 제가 목사로서 나이가 들어가고 제가 나이가 들어가니 또한 제 주변에 있는 성도님들도 나이가 당연히 들어가지요. 나이가 들어가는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멋지다, 참으로 근사하다 하는 분들이 있어요. 나이가 들어가시지만 당당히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이야기하는 그러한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참으로 멋져 보이는 거예요. 나이가 드는데 점점 자신이 없어지고, 나이가 드는데 해야 될 말 못하고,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점점 기가 죽는 그러한 분들, 그런 분들도 왜 없겠습니까? 다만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무엇이 나에게 유리한가 불리한가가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냐, 하나님의 말씀이냐, 그것을 기준으로 살아오셨다면 나이가 들수록 더 성숙해지고 더 멋져 보이는 거예요. 누구 앞에서도 당당해질 수 있는 거예요. 어떠한 세상의 권력자 앞에서도, 어떠한 부자 앞에서도 당당하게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무엇이 나에게 유리한가, 나에게 불리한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가 아니냐, 그것을 우리 삶의 기준으로 삼음으로 나이가 들수록 세상 앞에 당당해지는 멋진 성도로, 성숙한 성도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바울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힘이 빠지고 그리고 여러 가지 쇠약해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말에는 힘이 있고 그의 자태는 당당하고 근사해 보였습니다. 그것은 바울은 무엇이 나에게 유리한가 불리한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냐 아니냐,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 이것이 바울 인생의 판단 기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세상 앞에 어떤 권력자 앞에서도 돈 앞에서도 당당해지는 멋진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 오늘 나의 판단 기준이 하나님 말씀이냐 아니냐, 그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자녀가 이리저리 세상 눈치 보고 사람 눈치 보고 상사 눈치 보는 그러한 눈치 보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자녀가 지금 당장 유리하냐 불리하냐 그것이 아니라 큰 그림을 그리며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 그것을 기준으로 삼아 살아가는 당당한 나의 아들, 딸, 사위, 며느리, 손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